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해성 옵틱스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액 8.5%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장 초반에 약 25%가량 상승을 했었죠. 하지만 보시다시피 윗골이 길게 달렸습니다. 자, 차익실은 매물도 대량으로 누 나오면서 좀 크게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 그 중에서도 카메라 관련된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에 좀 대형 호재들이 일주일 전부터 나왔죠. 어떤 내용이었었냐 자 에스, 삼성전자의 갤럭시 S26 시리즈에 이제 납품이 품 납품 관련된 호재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좋은 주가 흐름에도 지금 기관과 그리고 외인들의 이탈 로 인해서 좀 빠지고 있는 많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런 모멘텀이 더해져도야 지금 외인들과 기관이 빠지면은 어쩔 수밖에 없이 주가가 하락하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도 좀안 좋은 흐름 보여줄 것으로 지금 저는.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잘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들 더해지는 그런 종목들은 좀 한번 계속해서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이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해성옵틱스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해성옵틱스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문의 문자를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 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해당 옵틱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엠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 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해당 해당 옵틱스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뉴스와 이슈들이 나와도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는데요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새롭게 등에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사항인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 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 바로 해입니다. 여입니다. 해 오브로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해 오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